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연예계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삼일 오늘의 핫이슈 바로 만나보시죠. 이슈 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방송 일정의 영향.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가 사월 사일로 확정되면서 방송사들의 일정에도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특히 엠비씨의 새 드라마 바니와 오빠들의 첫 방송 일정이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엠비씨 측은 아직 결정된 사항은 없다고 입장을 밝혔지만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Call. It's very common among highly
이번 탄핵 심판 선고가 방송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겠네요. 이슈 이 가수 케이씨엠 가족 이야기 최초 공개. 가수 케이씨엠이 엠비씨 전주적 참견 시점에 출연해 제주도에서 낚시 콘텐츠를 촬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방송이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케이씨엠이 방송 최초로 가족 이야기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과거 예능에서 유쾌한 모습만 보여줬던 그가 어떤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됩니다. 이슈 삼 가수 영탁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급상승. 가수 영탁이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에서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사월 분석 결과 지난달보다 무려 십삼 계단 상승한 십칠 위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최근 드라마 오에스티 활동과 다양한 예능 출연 덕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의 광고 효과가 입증되면서 앞으로 더 많은 브랜드에서 러브콜을 보낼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 자, 오늘의 연예계 핫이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엠비씨 드라마 편성 변경 가능성, 케이씨엠의 가족 이야기, 그리고 영탁의 브랜드 평판 상승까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재미있는 연예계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